지방선거가 채 열흘도 남지 않았습니다. 선거구 획정이 역대급으로 지연되면서 후보자 선출도 덩달아 늦어졌는데요. 그나마 지역 곳곳에 설치된 현수막이나 선거 통계 시스템을 보고 후보자 검증을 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이번에도 유권자의 알 권리와 역행하는 선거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최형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래구민 오백십육 명과 연제구민 오백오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진행한 결과 후보 선택 기준으로 후보의 능력과 자질이라는 대답이 각각 삼십 점 이 퍼센트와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만큼 유권자들은 지역 대표로 출마하는 후보자의 면면을 따져보겠다는 건데 실상은 어떨까? 선거 기간 부산 지역 곳곳에 걸린 후보자 현수막을 살펴봤습니다. 특정 분야 전문가나 해결사를 전면에 내건 후보들이 눈에 띕니다. 하지만 정작 해당 분야와 관련된 경력이나 이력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선거통계 시스템에 들어가 부산 지역에 출마하는 모든 후보자들을 정리해 이력을 살펴보고 유권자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예, 일할 수 있는 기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다. 그건 이제 봐야 되겠죠. 또 다뤄야 되고 또 행정사무감사를 할 때 어, 집행부가
부산 지역에 출마한 모든 후보들 중 네 명을 이미 추출했습니다. 유권자들은 선거통계 시스템에 등록된 이들의 경력을 보고 전문성이나 능력을 가늠할 수 있을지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동래역과 재래시장, 대학교 캠퍼스를 찾았습니다. 이십 세 이상의 유권자들에게 각 후보자의 직업과 학력, 후보자가 선관위에 등록한 경력을 보여주고 전문성을 유추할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약 백여 명의 시민에게 물어본 결과 여든여덟 명의 시민이 전문성을 가늠하기 어렵다고 답했습니다. 대학 전공과 경력의 상관관계가 떨어지는 데다 적혀있는 경력 역시 대부분 정당 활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크게 와닿는 게 없었고 사실 어떠한 저는 공약을 좀 더 봐야 됐다고 생각을 해서 저 두 줄 가지고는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좀 파악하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전문성이 있는지 없는지 구분을 못 하겠어. 경력이 없고 제대로 뭐 학력도 제대로 갖추지도 않는 것 같던데 보니까.
한쪽에서는 대통령 인수위원회의 자문위원이나 특정 당의 부대변인 등의 이력을 적어놓는 것은 임명 기준이 명확치 않은 출마용 스펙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실제로 국민의힘 중앙당 관계자는 대통령 인수위원회 자문위원회의 경우 중앙에 연줄이 있으면 받을 수 있는 직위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지역의 대표를 선출하는 지방선거, 선출 이후 구청이나 시청 등의 집행부를 견제하기 위해 전문성은 필수 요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보들이 특정 당에서의 활동만을 전면에 내걸 경우 유권자의 입장에서는 전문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결국은 정당인 경력만 가진 분들만 오게 될 경우에는 저는 그 기초의회가 필요로 하는 우리 생활의 지역주민 생활의 다양한 영역들을 의회가 관리하고 감시하고 또 그런 정책들을 만들고 조례를 만드는데 상당한 역량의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을 거다.
선거관리위원회의 공직선거관리규칙 별지 제십이 호 서식의 날을 살펴보면 예비후보나 후보자 등록 시 경력을 두 개 이내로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부산 지역 지방선거 출마자 삼백칠십삼 명의 후보 중 삼백십오 명이 이름만으로 유추할 수 없는 단체나 특정 당의 활동을 주요 경력으로 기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어디까지나 후보자가 임의로 등록한 것이고 선관위는 검증 권한이 없어 유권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의제기를 한다든지 주민이 이게 좀 이상하다고 얘기를 해야 이제 선관위에서 그때 착수하는 개념이라서 결국에 후보자의 대표 경력, 주요 경력이라는 것이 후보 그 주민들의 알 권리와는 사실 역행하는 후보자 일방통행식의 어, 경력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선거구 획정이 늦어진 데다 후보자의 전문성을 명확히 살펴볼 수 없는 상황 속에 유권자들은 깜깜이 선거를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HCN 뉴스 최현강입니다.